대한민국 소방관을 응원합니다. 진짜 파스타를 방문해주신 모든 소방공무원님들 테이블 주문, 파스타, 사이드, 음료, 주류 포함 전액 무료입니다. 밥 한번 편하게 먹자 결시가 놓은 꿈나무 카드를 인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 이렇게 또로또로또로또로 하면서 그냥 안 받으렵니다. 저희가 여러분들 첫 번째 손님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제가 좀 약간 스마트하거든요. <laughs> 원래 진짜 파스타는 월요일 날은 휴무예요. 근데 연휴 즐기는 동안 뭔가 오시는 분들, 고객분들 좀 헛걸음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셨는지 월요일 오늘 정상 오픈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그 정보를 또 빠르게 캐치한 저는 먼저 일 등으로 왔어요. 저는.
넌 이 등이지.
아, 이거 오랜만에 도전해봤으면 약간 두근두근 하는데 아,
너 얼마만이냐? 이런 도전.
아, 나 이런 도전 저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 옛날이었으면 파스타 다 먹고 이것도 씹어 먹었거든.
난 처음에 촌놈이어가지고 파스타를 잘 못 먹어서 우거우거 먹어가지고 돌려 먹는 걸 어떻게 먹는지 모르니까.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어,
슈림프 크림 파스타 나왔습니다.
이거야.
실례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치킨 크림 파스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그냥 눌러주셔도 돼요.
네, 눌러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타이머는 똑같이 이쪽 뒤쪽에 놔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새우 사십 마리가 낫다니까.
그럼 말을 해주지 그랬어.
아니, 아니, 고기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요. 근데 이거 시켜서 먹어도 되겠다. 한 시간이야. 그치? 면 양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있다 보시면 돼요. 전략을 잘 세워야 될 것 같다. 어? 근데 한번 여쭤볼까? 두 명에서 혹시 같이 나눠 먹더라도 둘 다 다 먹게 되면 둘 다 공짜인지 여쭤볼까?
다 먹어. 어, 맞네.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네.
저희가 두 명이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어서 둘 다 먹으면 공짜인가요?
네. 두 분 다 공짜고요.
네.
네네.
음료수 팔백 원만 계산하시면 되고요.
아, 그래요?
커플 식사권 여덟 장 드립니다.
제가 만약에 혹시 얘가 못 먹는 걸 다 먹어도 되나요?
아, 개인으로.
네, 개인으로 해서,
<laughs>
아,
네.
개인으로요?
알겠습니다. 아, 예.
그럼 상당히 배부르시겠죠?
확인입니다.
<laughs> 딱 거기까지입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아, 예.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못 도와드립니다.
텐더가 되게 빡셀 것 같은데? 이거 어, 내가 한 거 이거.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내가 배운 거야, 이게. 고급스러운 파스타.
그런 거 안 배워도 된다니까.
아니, 고급스러운 파스타. 어떻게 먹어야 가장 빨리 먹을 수 있고 편하게 먹을 수 있다.
빨리 먹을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니, 맨날 매번 느끼는데 짜장면 때 십 분? 십 분 남는 그거였는데 그때도 그냥 솔직히 말하면 그냥 먹으면 돼. 막 빨리 안 먹어도 충분히 성공해, 시간 내에.
아, 그래?
근데 사람들이 괜히 급하게 먹다가 체하거나 빨리 먹어서 배부른 거 있지.
아, 시간을 단축하려고 그냥 빨리빨리 먹으려고?
그것 때문에 실패 많이 한다니까.
맛있다. 꾸덕꾸덕해. 스파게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내 여자랑 먹은 기억이 언젠지 기억이 안 나.
얘기하지 마. 나도 기분 나쁘다고. 너랑 먹는 거. 나도 여자랑 와서 먹고 싶지.
아니야, 난 후사라고.
아, 이렇게 정치를 한다고?
너여서 다행이구나.
정치 꿈나무네. 공천 받니 혹시?
너여서 다행이구나. 다른 사람이었으면 슬플 뻔했어. 커플처럼 천천히 우아하게, 아, 아, 커플은 아니 친구처럼 우아하게, 우아하게, 우아하게.
커플 엮지 말라니까 사람들 댓글로 또 엮는다니까. 어, 프렌드. 응. 아, 옛날에 너랑 막 영화 보러 다니고 어떻게 그렇게 우리 잘 다녔지? 둘이 팝콘 사서 진짜.
내가 이제 남자랑 한 것 중에 너랑 제일 많이 했다. 내가 남자랑 내가 다시는 안 할 것들을 너가 너랑 제일 많이 했어.
어, 근데 벌써 다 먹었는데 너. 왜 이렇게 빨리 먹었지?
왜 내게 더 많아 보이지?
치킨 양이 좀 압도적이게 보이네.
근데 나는 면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laughs>
내가 어제 말했잖아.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내가 노력을 다하겠다.
네가 가진 능력치를 보여주세요.
어, 그래.
끝나고 밥 있으면 밥 말아 먹고 싶다.
난 밥이 안 될 것 같은데? 이 여유롭게 먹는 게 얼마나 좋아.
사람들이 사실 도전이라고 얘기 안 하잖아? 평소랑 그냥 똑같은 방송인 줄 알까? 그냥 일상적인 대화하고 그냥 <laughs> 둘 다 병원. 또 옛날 얘기해줘야 돼.
뭐?
나 때는 말이야. <laughs> 어? 이런 거 두 판 시켜가지고 이십 분 타임 어택 해가지고 응?
이뻐. 근데 뭔 줄 알아? 너 때는 말이야 하잖아. 너, 너 때문에 내가 안 봐서 <laughs> 몰라.
그래, 구독도 안 한 새끼야.
그래서 내가 영상 올려주는 거 내 프로필 사이트 이렇게 뭐 이렇게 링크 해줘 그러니까 야 구독을 하면 바로 뜬대. 그래서 아 그런 거야? 구독을 하면 뜨는 거야?
심지어 어디서 보냐 그러더라.
문명의 발전이 좀 늦었어 나는.
아, 근데 먹으면서 느껴져. 클라스는 죽지 않았다.
뭐?
어? 아, 뭔가 살아있는 기분이야.
Alive.
너의 가장 큰 실수는 뭔지 알아? 텐더는 따뜻할 때 빨리 먹어야 돼.
왜?
그래야 더 부드럽고 맛있어.
파스타 면도 불나? 파스타 면도 불나?
눈물 나는 것 같은데? 어? 앞으로 도전은 안 해야지.
난 새우 먹어야지.
딱 삼십 분까지만 채우고. 음, 고생하셨습니다. 존중합니다. 이게, 이게 프로 방송인, 이게, 이게 제 일반 방송인.
차이지? 잘했어요.
내가 봤을 때 앞으로 한 입 더 먹고 엔드.
운영되는 거랑 금방에 얘기하겠네.
아, 난 배부르지 않아. 알차게 먹었을 뿐이야.
음.
아, 아, 죽지 못해. 와.
저는 끝났고요. 이 친구는 실패하고,
포기하시는 건가요?
왜?
네.
네, 이건 제가 먹어도 될까요?
어, 그럼요.
아이, 감사합니다.
어떻게 요거 저희가 성공하시면 에스엔에스에서 인증샷 올려드리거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괜찮으시다면 어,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저희가 저희 인스타그램에 게재해드립니다.
아, 예, 예.
네.
아우, 만족, 만족. 먹어도 됨?
내 거 먹자가 아니라 난 진짜 못 먹을 것 같아.
다시 재창조시킬게요, 제 걸로.
햄버거 너무 시원해.
일단 커피 세트 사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세 장. 네.
어, 이건 뭔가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커플, 아, 예.
커플 세트. 커플이 아닌데? 와. 들어가는 자체만으로 난 놀라울 뿐이야. 야, 이런 걸 보니까 옛날에 얼마만큼 먹었는지 상상이 안 간다. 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응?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당신에게 제가 진짜 경의를 표합니다. 나자 아우.
조심.
<laughs> 잘 먹었다.
이제 곱창 대창설로 가야 됩니다.
아니, 아니야. 그거는 뭐 굳이 지금 이 자리에서 얘기할 필요가 없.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진짜 파스타라는 곳에 한번 찾아왔습니다. 시청자분들이 뭔가 제보해준 얘기처럼 정말 착한 선행을 많이 하는 그런 식당이었어요. 아, 선한 영향력이란 그 문구가 있었는데 그 문구만큼이나 정말 직원분들도 좀 쾌활하고 거기서 밝게 뭔가 고객 응대해 주시는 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맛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뭔가 꾸덕한 파스타였어요. 면은 뭔가 그 투움바와 일반 파스타 면의 그 중간 사이 정도 면, 그 정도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뭔가 적당하게 잘 삶겨있던 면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꾸덕함이나 그런 뭔가 적당하게 우리가 느끼하면서 적당한 크림 맛이 나는 저는 맛있었던 그런 까르보나라였습니다. 뭔가 성공하기 쉬운 메뉴는 사실 칵테일 새우가들은 슈림프인 것 같아요.
칵테일이요.
여러분들이 뭔가 아, 난 도전해서 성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슈림프를 저 추천해요.
아니, 도전을 하시진 않은 걸 추천드릴게요.
맞아요.
<laughs> 그냥 한 끼, 한 끼 맛있게, 맛있게.
한 끼 소박한 한 끼를 그냥 맛있게 그냥 드시고 가세요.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음식 들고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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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뚜껑 놓고 갈게요.
치킨 한번 도전해 주시죠. 반대로 딱 치킨 도전해 주시죠.
그때도 얘는 슈림프도 남길 건데 아마.
아, 아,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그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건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치킨 드실 것 같아서.
맛있으시길 바랍니다.
오백 원 이상 자주 부탁드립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데서 하겠습니다.
좋은 일 많이 하시는 거 아는 것처럼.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금방이에요.
네.